베스트 쓰리 눈 마사지 쿠팡 로켓 배송 제품 특가 할인 중 놓치지 마세요. 휴그랩 무선 온열 눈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눈의 피로와 안구건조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마사지기의 사십이 도 온열 기능이 정말 편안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다양한 다섯 가지 마사지 모드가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특히 C타입 충전 방식과 십오 분 타이머 설정 덕분에 사용하기 매우 간편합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가벼운 무게로 착용감이 우수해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온열 기능과 함께 마사지가 이루어지니 사용 후 눈의 피로가 확실히 줄어드는 느낌을 받는다는 후기들이 많습니다. 소음이 다소 크다는 단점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효과적인 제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자주 컴퓨터를 사용하는 현대인들에게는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눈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휴그랩 무선 온열 눈 마사지기를 한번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제품은 듀플렉스 세라아이 무선 온열 눈 마사지기 디피이엠 오십입니다. 최근에 이 제품을 사용해본 많은 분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는데요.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마사지기는 온열 기능과 다양한 마사지 모드를 제공해 눈의 피로를 확실하게 풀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하루 종일 화면을 바라보는 현대인에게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죠. 사용 방법도 간단해서 버튼 몇 번만 누르면 바로 작동하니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선으로 설계되어 있어 이동하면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디자인이 깔끔하고 세련되어서 선물용으로도 좋다는 의견이 많았고 고급 피유 소재로 제작된 쿠션 패드는 착용감이 뛰어나죠. 그리고 마사지 중에는 잔잔한 음악이 흘러나와 심신의 안정까지 돕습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사용 후 눈의 피로가 해소되고 기분이 좋아졌다고 전했습니다. 가성비 또한 우수하다는 평이 많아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듀플렉스 세라아이 무선 온열 눈 마사지기 디피이엠 오십은 눈 건강과 편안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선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용해보시면 그 효과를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 제품은 LOMESO 눈 마사지기입니다. 이 제품은 온열 기능과 기압 마사지를 통해 눈의 피로를 확실히 풀어주는데요. 많은 리뷰어들이 말하는 공통된 장점은 편안한 착용감과 시원한 마사지 효과입니다. 특히 클래식 음악과 음성 안내가 함께 제공되어 힐링 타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준다고 하네요. 리뷰를 보면 사용 후 눈이 부드럽고 편안해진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무선으로 이동 중에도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인데요. 집에서뿐만 아니라 여행이나 출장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온열 기능 덕분에 눈 주위가 따뜻하게 감싸져 피로가 확실히 줄어드는 느낌이라고 합니다. 다만 보관 케이스가 없다는 점은 아쉬움으로 남는 것 같아요. 그래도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여러가지 마사지 모드를 제공해 다양한 사용자 요구를 충족시켜주는 제품입니다. 눈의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